키우려고 로그 씌우는 거야. 그럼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산성도가 실제로 수소 이온의 농도, 요걸로 우리 산성도를 나타내거든. 그래서 수소 이온 농도에 상용 로그 씌운 값에 마이너스 붙인 게 산성도예요. 실제로 과학 시간에 배우는 pH면 뭐 이게.
저희 19번.
19번은 안 했어? 두 개가 넘어갔구나. 자, 왜 이게 아까 이거 본 거 같은데 왜 없냐. 자, 지금 우리 최고 자리수 몇 자리수 했는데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 이렇게 소수 부분이 어쩌고 저쩌고 소수 부분이 같다, 소수 부분 소수 부분 더한 게 1이다, 뭐 이런 문제도 되게 자주 나오거든. 모의고사랑 내신 문제 되게 단골 문제였는데 모의고사는 이제 안 나오고 내신에는 나올 가능성이 꽤 있어, 이 문제는. 이건 연습 꽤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요거 일단 이 첫 번째 문제, 이 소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같다. 요거는 풀이 방법부터 일단 먼저 설명을 할게. 자, 소수 부분 같다 그러면 풀이 방법은 차이가 뺀 게 정수이다. 이렇게 푸는 게 풀이 방법입니다. 뭐 상용로그 뭐고 다 필요 없고, 예를 들어서 그냥 어떤 숫자가 있는데 뭐 2.715야, 하나는 뭐 5.725야. 이게 소수 부분 같은 거지. 이런 두 숫자라는 거야. 어떤 두 숫자가 있는데 소수 부분이 같아요 그러면 소수점 이하 숫자가 똑같다는 거야. 그럼 이거 두 개 빼면 몇이야? 소수 부분 없어져서 그냥 딱 정수로 나올 거 아니야. 그 얘기 하는 겁니다. 자, 근데 그게 이제 이 숫자가 상용 로그로 나타내어져 있는 겁니다. 알겠어요? 자, x라는 값이 10과 100 사이인데 상용 로그를 씌운 값의 소수 부분하고 요 x의 세제곱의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 같대. 자, 그래서 아까 뭐라고? 이 숫자랑 이 숫자가 실제 값을 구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. 예를 들자면 실제로 이 값이 아니고, 그럼 이 둘을 빼면 정수 나오니까 그냥 바로 이 숫자랑 이 숫자를 뺀 게 정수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로그 x의 세제곱에서 로그 x를 뺀 게 정수야 이렇게 풀면 끝입니다. 알겠어요? 자, 그럼 이거 식 정리를 좀 해보면, 자, 빼기니까 진수들끼리의 나눗셈으로 해도 되고, 아니면 여기 3을 앞으로 빼내서 3 로그 x에서 로그 x 뺀 걸로 계산해도 돼. 그럼 요거 둘 빼면은 2 로그 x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이게 정수인데 어떤 정수인지 어떻게 알아요? 요걸로 찾아야 돼. 지금 제일 처음에 요거 보고 로그 x의 범위 쓰는 거는 하고 시작하셔야 됩니다.
자, 로그 x 범위 여기다 써볼게. 자, 로그 x의 범위는 자, 로그 10보다는 크고 로그 100보다는 작겠지. 왜냐면 x가 10과 100 사이니까. 뭐 이렇게 생각해야 돼. 여기 로그, 로그, 로그 씌웠어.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. 그냥 로그 x인데 x가 10보다는 크고 100보다는 커 해서 양옆에 이렇게 부등호 썼다 해도 되고. 그럼 얘가 1이죠? 얘는 2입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얘는 1점 몇몇몇이었던 숫자인 거야. 이해돼? 그러면 우리 아까 계산했던 x세제곱의 로그값하고 x의 로그값의 차이가 정수라고 해서 식 정리했더니 이렇게 됐거든? 그럼 얘는 몇 점 몇이어서 정수가 어떤 숫자가 되는지 알아보려면 얘 범위도 확인해야 돼. 이 범위는 여기 로그 x가 1과 2 사이면 여기다가 2배 한 범위는 몇과 몇 사이겠어? 2하고 4 사이겠지. 2배 해서, 그지? 맞아? 그러면은 이 값이 2하고 4 사이인데 이 결과가 몇이라고 얘가? 정수밖에 안 된다고. 아까 이거 두 개 빼서 정수라며 이 둘을 뺀 게 얘잖아 지금. 얘가 정수여야 되잖아, 그지? 맞아? 그러면 얘가 정수인데 2하고 4 사이래. 그럼 몇 밖에 없어? 3밖에 없는 거지? 맞아? 그래서 이게 3인 거야. 그래서 아, 2 로그 x가 3이구나. 그러면 로그 x는 2분의 3이고, 그럼 x가 몇인지도 쓸 수 있나요? 로그식에서 지수식 쓰는 거. 여기 밑에 10 생략이잖아. 여기 10의 2분의 3제곱 이렇게 쓰는 거 돼? 같은 식, 그지? 이렇게 해서 x를 찾는 겁니다. 그래서 1번 풀었어요. 자, 다시 정리하면, 자, 이렇게 범위가 나오면 이것부터 해야 돼, 사실. 로그 x 값의 범위 확인하고, 그러면 어떤 두 숫자의 소수 부분이 같다고 하면 얘네 둘을 뺀 게 정수야 할 거거든? 그럼 빼는데 차이는 얘들아 항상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거야. 그럼 둘 중에 당연히 얘가 클 거 아니야. 이건 3 로그 x니까. 그래서 얘에서 얘 뺀 걸로 한 거다. 반대로 빼면 음수 나오니까. 오케이? 그래서 얘에서 얘 뺀 게 정수야 해서 요거 뺀 식의 이 값의 범위까지 확인해서 가능한 정수 확인하시면 돼요. 이 문제는 하나만 나왔는데 두 개, 세 개 나오는 문제도 있다. 그럼 두 개, 세 개 다 구해야 돼.
자, 두 번째 문제는 이번에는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래. 자, x의 정수 부분이 3, 로그 x의 소수 부분 로그 세제곱근 x의 소수 부분 합이 1이다. 자, 이 문제 풀 때 풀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. 이렇게 이제 부등식으로 푸는 방법이 있고 정수 부분, 소수 부분 푸는 방법이 있어. 편한 거는 정수 소수로 나타내는 게 편한데 예, 부등식으로 나타냈네. 자, 일단 이 정석풀이는 이거거든. 자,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3이면 얘들아 부등식으로 푸는 거 먼저 해줄게. 자, 얘가 3점 몇이라는 거지? 3 더하기 어쩌고 저쩌고, 그지? 0점 몇 이렇게. 맞아? 정수 부분이 3이니까. 그러니까 얘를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아, 3하고 4 사이 숫자겠네, 이렇게 쓰는 게 정석풀이야. 근데 소수 부분이 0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등호 쓸 수 있어. 여기는 등호 못 쓴다. 자, 그러면 로그 x의 소수 부분은 뭐라고 써야 돼? 로그 x의 소수 부분은 이 숫자에서 뭘 빼야 돼? 얘의 정수 부분 3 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자, 그 다음에 얘도 이제 표현해 볼게. 자, 로그 세제곱근 x는 얘가 3분의 1 제곱이니까 3분의 1 로그 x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이 값의 범위도 이 부등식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죠. 여기 지금 3분의 1 곱했으니까 여기도 3분의 1, 3분의 1 곱하면 될 거 아니야? 그래서 3분의 1 로그 x는 여기 3분의 1 곱한 1, 여기 3분의 1 곱한 3분의 4 이렇게 돼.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이 1점 몇인 거지. 그러니까 지금 1인 거지. 그러니까 이 숫자가 1보다는 크고 이게 1.3이잖아. 그럼 이 실제 값은 1점 어쩌고 저쩌고인데 뭐 1이나 2나 뭐 이런 것만 되는 거지. 그럼 얘 정수 부분 1인 거지. 맞아요? 그러면 이 숫자의 소수 부분은 몇이야? 이 숫자에서 1 뺀 거지. 자, 이거 왜 하고 있어요? 자, 얘 소수 부분, 얘 소수 부분을 알아야 더한 게 1입니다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지금 로그 x의 소수 부분 나타내는 거 해본 거고, 로그 세제곱근 x의 소수 부분 나타내는 것까지 한 거야, 우리.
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둘 더한 게, 소수 부분 더한 게 1이라며, 그럼 얘네 둘 더해서 1이야 라고 해서 그냥 풀면 돼. 뭐 소수 부분 더해서 1이다 이러면 얘는 그냥 소수 부분 소수 부분 더해서 1이다 해서 풀면 돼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1입니다 라고 식 쓰면은 답이 나오겠죠. 로그 x 빼기 3, 이게 이제 로그 x의 소수 부분이고, 그 다음에 3분의 1 로그 x 빼기 1이 이게 이 두 번째 이 숫자의 소수 부분. 그래서 얘네 둘 더한 게 1이야 해서 요거 풀면 돼. 그럼 요거 그냥 계산하면 되죠. 3분의 4 로그 x, 3이랑 1 넘어가면 5 되겠네. 그래서 로그 x 값은 4분의 3 곱하니까 4분의 15. 그래서 요렇게, 그럼 x는 10의 4분의 15제곱. 자, 이게 이제 얘가 풀이해 준 거고, 얘들아. 조금 더 빨리 푸는 방법은 이거 말고, 나 사실 이거 안 풀어주고 싶었는데 있으니까 소개해줬다. 처음이니까 소개해준 거야. 자, 이거 말고 정수 소수로 나타내는 게 훨씬 빨라. 그렇게 다시 풀어볼게. 자, 로그 x가 아까 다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간다. 자, 로그 x 정수 부분이 3이래. 그럼 로그 x 정수 부분 3 하고 소수 부분 0. 어쩌고 저쩌고인데 이렇게 쓰면 불편하니까 요거를 그냥 이렇게 뭐 알파든 뭐든 쓰세요. 보통 알파로 많이 씁니다. 소수 부분을 그냥 미지수로 놓는 게 더 빨라. 부등식 말고. 근데 이제 이렇게 썼을 때 중요한 거 알파 범위를 꼭 써야 돼, 이거. 얘 소수 부분이니까 몇과 몇 사이라고 써야 돼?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아, 이렇게 써야 돼. 근데 0은 가능해, 얘들아. 그냥 딱 정수 3으로 떨어졌을 수도 있거든. 0은 된다. 근데 1은 안 돼. 1 하면 정수 부분 4로 바뀌니까. 자, 이렇게 쓴 다음에 이제 얘만 나타내면 되거든. 자, 로그 세제곱근 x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3분의 1제곱이니까 3분의 1 로그 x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이 자리에 이거 갖다 넣어도 되잖아. 맞아? 그러면 3분의 1에 3 플러스 알파 이렇게 돼. 그럼 이거 분배하면은 1 더하기 3분의 1 알파 이렇게 되거든. 그럼 되게 쉽게 나왔네. 자, 얘 정수 부분 뭐고 소수 부분 뭔지만 이제 확인하면 되거든. 이거 정수고 이거 소수야 하면 될까 안 될까? 이거 정수고 이거 소수야 하면 될까 안 될까? 생각을 조금 하고 대답해 볼까요? 이건 1이니까 이건 정수 100% 맞아, 그지? 그럼 문제는 얘가 진짜 소수가 맞냐는 거야. 소수 부분이 되려면 0하고 1 사이 숫자여야 돼.
그럼 3분의 1 알파는 당연히 0하고 1 사이 숫자에 3분의 1 곱했으니까 얘도 0하고 3분의 1 숫자 나올 테니 0하고 1 사이 수 맞잖아. 그러니까 소수 부분 맞아요. 알겠어요? 쉽게 나온 거고, 만약에 이게 막 1을 넘어갈 수도 있다 그러면 두 가지 나눠서 풀어야 돼. 조금 어렵게 나오면 1 넘어가는 경우도 나와. 막 3분의 2, 뭐 4거나 막 이렇게 되면. 그럼 그건 나눠서 풀어야 돼. 1보다 작을 때, 1보다 클 때. 그건 이제 이따 나오면 <laughs> 설명해 줄게. 좀 어려워. 이 문제 제일 어려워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얘는 그냥 다행히도 얘가 소수 부분이니까 끝났어. 로그 x의 소수 부분, 로그 세제곱근 x의 소수 부분, 얘네 둘 더한 게 1이라며. 그러면 그냥 알파 더하기 3분의 1 알파가 1이야. 그럼 3분의 4 알파가 1이니까 알파는 4분의 3 이렇게 나와버리고 끝인 거지. 오케이? 그래서 얘를 이제 다시 여기 처음 식에 넣고 x 구하면 답이에요. 그럼 아까랑 똑같은 값 나옵니다. 이게 훨씬 편하죠? 훨씬 편하죠? 아, 얘 두 개 다 해놨구나. 자, 지금 첫 번째 풀이 부등식으로 푸는 거 이렇게 돼 있고, 지금 내가 두 번째 풀이도 해놨네. 다른 풀이 3 플러스 알파 똑같이 했어. 이게 훨씬 편해, 두 번째 풀이. 자, 조금 어려우니까 <laughs> 밑에 거 푸는 거 같이 해줄 테니 시도 일단 해봐. 이걸 제일 어려워해. 아, 이것 때문에 상용로그 못하겠어 이런 애들이 제일 많거든. 그래서 처음에 안 되면 일단 넘어가세요. 나중에 두 번째, 세 번째 하면 다시 될 거야 아마. 상용로그 자체가 잘 안 와닿아서 그럴 겁니다. <coughs> 따라서 한 두 번, 세 번 쓰는 거라도 해봐.
자, 두 개 다 풀어놨거든? 뭐 소수 부분이 같다는 똑같은 문제가 안 나왔네. 자, 일단 이 두 번째 풀이로만 두 개 다 풀어놨어. 자, 99번. 로그 x의 정수 부분 2야. 그래서 로그 x 정수는 2, 소수는 몰라. 그래서 알파 소수니까 0하고 1 사이야. 이거 쓰는 거 반드시 써야 되고. 자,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생긴 식이 정수래. <clears throat> 그럼 얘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? 그럼 여기 지수는 2로 빠져나올 거고 x분의 1은 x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지수 앞으로 빼내면 더하기 로그 x랑 같아. 그럼 이거 둘 더하면 3 로그 x고요. 우리 이 식 사용해야겠죠? 로그 x 이렇게 놨으니까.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요. 그러면 2 플러스 알파 곱하면 6 플러스 3알파인데 얘가 정수라며 문제에서.
근데 6은 정수잖아. 그럼 이 3알파가 정수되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3알파가 뭔데요? 알파는 뭐였냐면 0하고 1 사이 숫자였어. 소수 부분 0점 몇. 그럼 거기 3배를 하면 0하고 3 사이 숫자일 거 아니야. 여기에다 3 곱한 거 쓴 거야. 근데 얘가 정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0하고 3 사이에 있는 정수를 모조리 다 써보면 0도 되고요. 1도 되고요. 사이에 2도 됩니다. 3은 등호가 없기 때문에 안 돼요. 그래서 이거 3개 다 하셔야 됩니다. 얘가 0이어서 정수일 수도 있고, 얘가 1이어서 7인 정수일 수도 있고, 얘가 2여서 8인 정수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야. 그래서 0, 1, 2 하면 이제 3을 나눠서 알파를 구해보면 0, 3분의 1, 3분의 2. 그 알파 값을 이게 처음 식에다가 다시 넣으면 이제 로그 x 값이 2거나 2 더하기 0이거나 2 더하기 3분의 1이거나 2 더하기 3분의 2거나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10의 제곱, 10의 3분의 7제곱, 10의 3분의 8제곱. 됐지? 좀 어려워. 맞았어? 잘하네. 자, 100번도 똑같이 했어. 자, 로그 x 정수 부분 4래. 그럼 소수 나 몰라요. 알파 0하고 1 사이. 근데 문제에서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의 합이 1이래. 그럼 얘도 나타내야 되니까 요거 이제 이 식을 사용해서 로그 루트 x를 나타내보면 얘는 x의 2분의 1제곱이니까 앞으로 빠져나가서 이렇게 돼요. 그럼 여기다 2분의 1 곱하면 이렇게 되고요. 그럼 이 숫자의 정수 부분, 소수 부분 찾아야 되는데 얘는 100% 정수고 문제는 얘가 소수가 맞냐? 소수가 맞으려면 0하고 1 사이 숫자여야 돼. 이렇게 0하고 1 사이 숫자 맞네. 여기다 2분의 1 곱해봐야 0하고 0.5 사이. 그래서 얘가 소수 맞네요. 그럼 문제에서 얘의 소수 부분하고 얘의 소수 부분하고 더한 게 1이라며. 그래서 요거랑 요거 더한 게 1이야 하고 쓴 거야. 문제에서 알려준 거 그냥 쓴 거야. 그러면 알파 나오고요. 이 알파 여기 집어넣고 x 구하면 다 나왔어. 근데 질문이 로그 x 값을 물어본 게 아니고 로그 4제곱근 x를 구하래. 그럼 얘는 4분의 1 제곱이니까 4분의 1 여기 곱해야겠죠. 4분의 1 곱해서 1 더하기 6분의 1 되고요. 근데 얘의 소수 부분 물어봤으니까 얘가 정수고 얘가 소수겠죠.